지금 한 어느 정도?
전 연령에 걸쳐서
아, 지금 저 약 올리시는 거 아니죠, 지금?
스톱하고 다음 스텝으로 가시죠.
그만 들어가? 그만.
그만해. 이 정도 해냈으면 됐지.
혼날 건 혼나야지.
아니, 그 사람들이 지금 여기 안 왔어.
네.
뭐 이렇게 불만이 많아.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네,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진짜 이게 민주주의인지를 한번 의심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서울시는 과연 얼마나 민주주의적인지, 또 우리 시민들은 이 민주주의에 얼마나 직접 참여하고 이 민주주의를 직접 만들어가는지 이런 얘기들. 민주주의 서울이라고 혹시 최욱 씨는 들어보셨나요?
민주주의 서울은 오늘 사실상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네.
민주주의 서울이?
그렇죠.
그래서 오늘 방송을 기획을 했습니다. 예, 시민 참여 플랫폼 민주주의 서울 과연 무엇인지 오늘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이랑 조금 다른 건가요?
그거랑은 좀 다르죠.
아, 좀 달라요?
예, 그거랑은 좀 다르죠. 그냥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은 국민들이 생각하는 걸 그냥 거기다 올리고 다른 사람의 동의를 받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리고 담당자가 또 거기에 대한 답도 내놓고.
답을 하죠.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
네.
민주주의 서울은 한 단계 더 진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늘 이 민주주의 서울에 대한 설명해 주실 분 세 분 나오셨는데요. 서울 민주주의위원회 민주주의 공론기획 강윤경 팀장님, 그리고 장애인 부모회 회원이신 최은경님, 그리고 시민 이정욱님까지 세 분 나오셨습니다. 세 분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 시민 이정욱님이라고만 이렇게 소개를 하셨는데 그냥 시민이 아니라 이 민주주의 서울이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장애인 공공재활병원 설립을 제안하셨고 그게 실제로 정책으로 이어졌던 굉장히 중요한 시민입니다.
제안을 하신 분이죠. 시민분 포함해서 오늘 세 분이 좀 나오셨는데 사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짚을 부분이요. 최은경님은 또 최욱 씨의 열혈 팬이라고.
네. 그게 짚을 부분이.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아.
아, 너무 고맙습니다. 최욱이가 어떻게 그렇게 내 눈에 들어왔습니까?
<laughs> 아니, 정영진님하고 최욱님하고 두 분 다 팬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TV에서 보면서 항상 그 시간에 애청하고 있습니다.
네. 갑자기 기분이 확 떨어지네요. 네. 저만 좀 좋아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네. 자, 일단 오늘 민주주의 서울이라는 시민참여 플랫폼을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데, 민주주의 서울이라는 거 이거는 도대체 뭡니까? 이 정의를 좀 내려주시죠.
네, 민주주의 서울은 시민과 함께 서울시가 일상에서 삶의 문제를 함께 풀어가는 온라인 시민 참여 플랫폼입니다. 시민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자유롭게 제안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반 게시판이랑 뭐가 달라요?
시민이 제안한 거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자유롭게 나누고 공론화시켜서 이게 서울시와 함께 정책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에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함께 하신 이정욱님과 최은경님도 저희와 함께 그 장애인 재활병원 같은 제안을 정책으로 만들어내신 주인공이십니다.
어디 게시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핸드폰이나 아니면 컴퓨터 통해서
네. 네.
네.
민주주의 서울을 검색을 하시면
네.
네.
사이트 주소가 나오는데요.
네.
예, 거기에 두 분께서도 언제 어디서나 의견을 올라 올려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뭐 예를 들어 제가 민주주의 서울 여기 들어가서 서울시의 생활체육 시설 공간을 좀 많이 만들어 주십시오.
네.
그러면 내일이면 딱 만들어져 있는 겁니까?
<laughs> 그렇게 요술방망이처럼 탁탁하듯이 정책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요.
<laughs> 네네. 네.
모든 제안이 그렇게 하루 만에 또 신속하게 다 이루어질 수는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긴 하겠죠.
아무래도 예산이란 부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정책상 얽힌 또 풀어야 될 난상 얽힌 또 풀어야 될 난제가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네. 네. 자, 전화 뭐 올 수도 있죠. 너무 그렇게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 민주주의입니다. 네. 여러분이 주인입니다. 자, 그래서요.
그래서
제가 글을 남기면 서울시 해당 부서에서 그걸 들여다 본다는 거죠.
부서에서 들여다보고요. 저희가 50 공감이 넘으면 부서 검토를 통해서 네, 그렇습니다.
아, 50만 넘으면 돼요?
네, 그리고 50 공감이 넘지 않더라도 이 제안은 뭔가 서울시 삶을 좀 풍요롭게 하는데 좋은 제안이다 라고 한다면 저희가 다 부서 검토를 하고 답변을 거친 후에 저희가 보통 한 월 1회 정도 또 이런 제안을 발굴하는 회의를 열고 있습니다.
쉽네. 네. 네. 오.
그래서 그 회의를 통해서 100공감이 넘게 되면 공론장을 열고, 공론장에서 또 1000명이 넘게 되면 또 시장님이 답변을 하시는 그런 프로세스에 있습니다.
네. 네. 저는 그거 무조건 남겨야겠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거는 여기 해당되는 내용인 거죠?
어느 제안이든 어느 주제든 불문하고 언제든지 올려주실 수 있으니까요.
네.
이 방송이 끝나면 바로 올려주시는 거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네. 아, 저는 무조건 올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아, 저를 위해서 올리겠습니다. 네. 이게 언제 생겼습니까?
2017년 10월에 이 플랫폼을 만들었고요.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그 전년도에 또 많은 시민분들이 그 촛불혁명을 통해서 시민의 힘을 함께 보여주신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시민의 생각 하나하나가 진정한 민주주의에 이루는 하나의 그 씨앗이다.
네.
그래서 아마 민주주의 서울하고 시민의 제안하고 무슨 관계지?
2017년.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쉽게 생각하면은 이런 시민의 생각, 이런 시민의 참여가 결국은 서울시 정책, 또 서울시 삶을 풍요롭게 하고 이것이 결국은 다 민주주의를 이뤄가는 하나하나의 그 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이제 데이터가 다 있을 텐데 지금 한 어느 정도 분들이 여기를 이용하고 계신다고 파악하고 있습니까?
거의 전 연령에 걸쳐서 민주주의 서울에 참여하고 계시고요.
네.
처음에는 40, 50대 분들이 많이 참여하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20대, 30대 분들께서도 민주주의 서울에 많이 또 제안을 남겨주고 계세요.
네. 두루뭉술하게 마시고 정확하게 한 몇 분이나 <laughs> 이용하고 계실까요?
2019년 통계로 말씀드리면 한 28만 명이 28만 명이 이 민주주의 서울 사이트에 방문을 해주셨고요.
그렇죠. 28만 명이요?
이 한 해 동안만.
네.
그리고 저희가 2017년 10월 24일 날 플랫폼을 만들어졌는데 지금 이 순간까지 올라온 제안은 약 7,300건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걸 통해서 정책으로 이어진 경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랑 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크게는 그 서울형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이랑 또 재개발 지역 길고양이 보호조치 의무화, 이번에 이정욱님께서 제안해주신 장애인 공공재활병원 설립, 이 크게 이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난임 부부 시술비 지원, 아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게 작년에 한 시민이 난임 주사를 보건소에서 맞게 해주세요 라는 제안을 올려주셨어요.
네. 네.
보건소에서 그냥 놔주면 되지 이게 뭐 이렇게 어렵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음. 음.
보건소 같은 경우에는 보건소의 역할이 법령으로 규정되어 있어서 이 법의 또 소관부서인 보건복지부, 어떻게 보면 서울시 소관이 아니죠. 이 보건복지부 그리고 또 의사회 또 보건소 또 관련 전문가들과 저희가 수차례 회의를 걸쳐서 이 제안에 대해서 또 공론화를 했고 이 공론화를 통해서 난임 시술비 지원을 포함한 서울시 난임 지원 종합계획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이런
음.
네.
난임 시술 관련해서 좀 지원을 받고 계시고요.
어.
국가에서도 일단 지원은 받잖아요.
네, 그렇죠.
서울시에서는 뭘 더 줍니까?
네, 서울시에서는 서울형 난임 시술비 지원 사업을 지금 올해 2월부터 지금 시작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예, 한의학 부분에서도 난임 치료 사업을 지금 25개 자치구로 확대를 올 7월부터
네.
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그 서울시 임신출산정보센터를 개설해서 이런 난임 관련 정보도 제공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아까 보건복지부 말씀하셨지만 또 정부하고 저희 서울시
네.
음.
지자체하고 협력을 또 강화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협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글 하나로 이렇게 다 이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와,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이 난임 주사라는 게 어디 그만 들어가?
네.
여기까지만. <laughs> 알겠습니다.
그만해. 아, 지금 노력하시는데 뭘 자꾸 들어가.
알겠습니다.
아이고 참. 이 글 하나로 이 정도 해냈으면 됐지. 뭘 도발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뭘 주는 건지를 내 정확히 잘 모르겠는 게 난임 주사라면 흔히 이제 뭐 난포 주사, 그죠?
아니, 이 주사를 본인이 직접 허벅지에다가 주사를 놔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아, 그러니까 그 병원에서 돈 들고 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집에서 맞아야 되는 걸
네네.
행위에 대한
보건소에서.
네네. 예, 그래서 그거를
문제였구나.
예.
보건소에서 주사를 맞을 수 있게 해달라. 네. 네, 이 제안을 갖고 시작해서 보건소에서도 주사를 맞을 수 있게 하는 것뿐과 더불어 저희 서울시에서는 또 난임 부부들을 위한
아, 그러니까 네네네.
더 나간 거지.
더 나아가서 종합계획을 수립해가지고, 예,
예.
아, 처음에는 어떤 지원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행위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더 나아갔어.
뭐 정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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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뭐 이렇게 불만이 많아? 이 정도 했으면 됐지. 아이고 참.
아, 난임은 해결됐습니다.
해결됐잖아. 글 하나로.
스톱하고 다음 스텝으로 가시죠, 이제.
네, 다음 스텝 가겠습니다.
그럼. 아, 욕심 많아, 욕심 많아. 가만 보면.
<laughs> 자, 그래 길고양이.
자, 길고양이. 재개발 지역 길고양이 보호조치 의무화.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서울시에서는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렇죠.
재개발 재건축하고 난 뒤에 터를 한번 살펴보신다면 빈 터에 고양이들만 이렇게 방치된 채로
아, 고양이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까?
사람은 떠나지만 고양이는 재개발 재건축의 그 허허벌판 그런 곳에 고양이들만 이렇게 남아있는 상황이었죠.
아, 아,
그래서
네.
네.
한 시민분께서 철거 중인 아파트에 사람들은 떠나는데 고양이들은 방치돼서 이렇게 거리를 이렇게 헤매고 있더라.
음. 음. 음.
이거에 대해서 좀 대책을 마련해 주세요.
아, 글이 올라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안에 대해서 그렇다고 한다면 이 동물에 대한 보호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희 이제 동물보호과가 있고요.
음. 네.
동물보호과 주제로 길고양이를 위한 보호 조치에 뭐가 있을지 저희가 공론장을 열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공론화를 통해서 서울시에서 이 동물보호 조례를 개정을 했고요.
음.
길고양이를 보호할 수 있는 매뉴얼을 올해 마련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서울 그 동물보호복지센터에서 권역별로 이 길고양이를 좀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을 올해 시범적으로 한 개소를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음. 네, 이 재개발된 이곳에 남아있는 고양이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앞으로는
너는 왜 들어가?
아니, 이분이 좀 말씀이 좀 뜬구름 잡는 식이야.
<laughs> 너는 왜 들어가? <laughs> 나 아까 그래서 물어본 거잖아.
두루뭉술하게.
두루뭉술하게 넘어가시죠.
아, 넘어갈까요? 아, 그래요, 그래.
항상 이게 시작이 중요합니다.
아무튼, 시작이 중요해.
네. 네.
어찌됐든 이 글 하나로 뭐 한 발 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 발 들어갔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죠.
핵심은. 자체가 중요하잖아. 욕심 많아, 가만 보면 서울 시민. 아, 들어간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저도 참 좋은데 이렇게 예, 그렇죠.
아, 오늘 뭐 정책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니까.
이렇게 하나의 제안이 정책을 시작하는 하나의 토대가 됐다.
들여다봤다. 그렇지. 단초가 됐다.
그게 의미가 있는 것이다.
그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파헤치지 마.
너무 너무 파헤치지 마세요.
자, 이거는 이제 파헤쳐도 됩니다. 왜냐하면 당사자분들이 나와 계시니까.
제안자가 계신 제안자가
오늘 진짜 얘기할 거.
예,
네,
예.
장애인 공공
오늘의 주인공이십니다.
예.
재활병원. 이게 이제 글 하나로 시작이 됐는데 어떤 글이 올라왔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글 올리신 분, 우리 시민 이정욱님.
왜 올렸냐 하면요.
네.
저희 딸이 지금 25살에 아주 중증 중복의 뇌병변 장애입니다.
네.
생후 2개월부터 장애를 발견하고 재활병원을 접근해서 재활치료를 꾸준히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데 지금 소아 재활치료 시스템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재활병원에는 성인 재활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청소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발달이 기구, 안고, 걷고, 뛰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일반적인 발달을 못 쫓아가거든요.
아. 음.
그거를 최대한으로 보조해서 그 치료를 받고, 물론 지금 장애가 너무나 무거워서 걷지 못하고 거의 와상 상태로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이 움직임이 없으니까는 근육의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근골격계 변형을 막기 위해서 그걸 계속 유지하는 치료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런데 2개월부터 계속 적극적으로 치료에 개입되었다가 점점 점점 청소년 나이가 돼가면서요, 갈 곳이 없고 치료받을 곳이 없어져요.
음. 아.
점점 그 근골격계 유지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희 아이도 척추측만이 100도가 넘어가 있는데요. 그 상태로는 정말 생명 유지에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어머니 같은 경우를 겪고 있는 분들이 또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갈 곳이 없는 거예요?
네. 지금 서울시에 유일하게 청소년 재활을 하는 곳이 손가락에 몇 개 곳 이렇게 꼽혀져 있습니다.
와.
그러면 거기로만 거의 다 진입이 돼서 대기 환자 수가 굉장히 많아서요.
아. 일단 집도 멀고 대기도 오래 걸리고.
네. 그렇죠. 멀리 이동해야 되고 한 번 이용할 때 2년 이용하고 대기로 돌아갑니다. 워낙 대기 환자가 많으니까. 그런 대기를 뭐 한 10여 년 전에는 2년, 2, 3년마다 대기하면 대기 순번이 그나마 돌아왔는데 지금은 저희 아이가 물리치료는 5년째 대기하고 있지만 순번이 안 오고 있습니다.
와. 아. 아.
그만큼 대기가 적체되어 있고.
재활이 매우 필요한 상황임에도 대기하다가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긴박한 마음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정욱님께서 작년 10월에 올려주셨고요.
네.
의제선정단 기획회의를 거쳐서 이 제안은 시민들의 의견을 함께 수렴하는 공론장을 열자 라고 회의를 했었고요. 올해 1월이랑 2월에 의제선정 기획그룹이라는 시민그룹이 있습니다. 그 서울시에 그 공공재활병원을 지어주세요.
네.
예, 이것이 결정이 돼서 그 저희가 3월부터 4월까지 한 달간 시민 의견 수렴을 여는 그 온라인 공론장을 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온라인 공론장에서 또 1,000명이 넘어서 또 시장님이 답변하는 그런 걸 준비를 했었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장애인 공공재활병원을 뭐 짓느냐 안 짓느냐도 중요하지만 또 설령 짓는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장기적으로 걸릴 수밖에 없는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또 재활, 가장 중요한 현재 재활에 대한 어려움을 좀 덜어줄 수 있도록 또 어떻게 우리가 서울시가 더 해줄 수 있는 역할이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또 시민건강국 관련 부서나 또 복지정책실 관련 부서 또 이렇게 몇 번 차례 걸쳐서 회의도 열었습니다.
네. 네. 그렇겠죠. 네. 당장 급해. 그렇지. 네. 네. 이제 회의 그만하시고 빨리 답을 줘요.
예, 그래서 예.
네. 아, 몇 번을 하는 거야. 지금 기다리시는 분 죽을 맛인데, 지금.
아니 그래서 예, 7월 1일자로 언론 보도 내면서 장애인 재활병원을 짓는 걸로
네. 7월 1일자로? 네. 와. 어디다가 얼마큼 짓는 겁니까?
부지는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이제 예.
부지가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예, 예.
아, 지금 저 약 올리시는 거 아니죠, 지금? 네.
아, 제가 항상 이제 시작입니다.
아, 이제 시작이니까.
이제 시작. 예.
아, 이 단초가 되는 거니까.
아니, 단초가 중요하다는 거 단초.
예, 예, 미안합니다.
또? 예.
네. 아, 이것만으로도 그래도 굉장히 반가우셨겠어요, 이정욱님.
네, 반가운 정도가 아니고요.
거봐.
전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깜짝 놀랐죠. 그다음에 이 민주주의 서울의 이 프로세스가 저희에게는 정말 더 큰 의미가 있는 거는 저희 부모들은 저희 아이들이 워낙 이제 장애의 사각지대에 있어서 잘 모르셔요.
와. 네.
일반 시민분들이.
맞습니다. 네.
저희 그룹에 저희 아이들 잘 모르시는데 이렇게 시민 공감을 통해서 정말 폭발적인 공감이 있었거든요.
네.
저희가 예상한 것 이외로 폭발적인 공감과 호응을 바탕으로 해서 부지는 선정이 안 됐지만 완공하겠다라는 발표까지 해주셔서 구체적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그 병원을 우리 아이가 치료받으러 드나들 수 있다는 거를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아.
너무나 이게 참 감동적인 얘기긴 한데 제가 약간 불만 있는 건 이게 이런 저는 감동 스토리로 가면 안 된다고 봐요.
아, 정말 뭉클하다. 네. 아, 왜 또 좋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좋은 건 좋은 건데 당연히 우리 저 이종욱님의 뭐 요구사항 같은 것들은 이미 이전에 한참 전에 서울시가 파악을 이런 저 무슨 민주주의 서울 이런 플랫폼 말고 몇 년씩 걸려야 저 내 아이가 저 병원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라면 하루 이틀 된 문제도 아니고 수년 혹은 그 이상 동안 쌓인 문제인데 그럼 당연히 이거는 공무원들이 미리 파악을 해서 당연히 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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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굴을 했었으면 좋았겠지. 네, 그게 의무고.
그게 의무죠.
아, 이제 그런데 뭐 그게 현실적으로 좀.
근데 지금 이걸 마치 무슨 저 서울시가 아주 무슨 민주주의 무슨 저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는 형식 자체도 난 문제라는 겁니다.
아니, 근데 오늘은 이제 이 담당자 나왔으니까 이 담당자는
혼날 건 혼나야지.
내가 볼 때 괜찮아. 이거 그 사각지대를 지금 메우자는 거잖아. 그 사각지대를 만든 사람들은 혼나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여기 안 왔어. 네.
예, 그래서 이런 식의 문제 해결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건 맞죠.
예.
네.
그런데 물론 말씀하시는 것도 되게 일리
예.
맞지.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사연을 보면서 어느 제안보다도 마음이 더 와닿아서 몇 번을 읽었나 모르겠어요.
그럼.
또 직접 제안자이시면서 또 그간 많은 세월을 얼마나 또 그렇게 보내셨을까 생각 들어서 말씀하신 거 너무 맞는데 <laughs> 서울시가 어떻게 보면
맞아.
예.
더 일찍 이런 어려움을 헤아리게
그래서 좀 아쉽지.
예.
했어야 되지만 어떻게 보면은 또 이렇게 시민의 제안을 통해서 그 어려웠던 쉽지 않았던 그 결과물이 오늘에서야 이렇게 하게 했다는 것도 의미 있는 단초였다.
네. 그걸 메우는 거니까. 네네. 네, 네, 네.
단초.
또 단초.
단초, 단초. 네. 네, 초석. 어때요? 그 정도면 좀 이해해 줍시다. 네, 단초잖아.
단초니까.
아니, 그렇게 해서 안 됐잖아. 그게 현실이잖아. 안 된 걸 되게 하고 있잖아. 이거 현실이잖아. 네, 두 트랙으로 갑니다. 그러면 우리 장애인 부모의 최은경 회원님은 어쩐 일로 여기 나오신 겁니까?
저희 아이도 이제 24살 뇌병변 중증 화상인데요. 그 의료사고로 산소 부족으로 뇌손상으로 이제 장애를 갖게 됐는데요. 보통 13살 때까지는 병원에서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가 그래도 있어요. 그래도 18살까지도 그래도 학교 다니면서도 소득 대비해서 바우처라든지 이래서 어느 정도 지원되는 부분이 있어서 치료가 가능하고 치료를 받아주는 데도 있어요.
아.
근데 18살이 넘으면은 치료를 받아주는 곳 자체가 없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설 치료를 하게 되면은 보통 적게는 3만 원에서 많게는 5만 원, 6만 원 이래에.
한 번에.
네, 장애 부모로서 장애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부모로서 당연히 책임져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경제적인 부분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런 그 보조기기들이 굉장히 고가예요, 중증일수록.
음.
근데 그런 보조기기에 대한 비용도 다 이제 국가에서 지원하는 게 많지가 않아요. 최중증은 인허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보통 300에서 500만 원 정도 하는데 5년에 한 번인데 저희 아이들이 같은 게 4개가 필요해요. 집에서 필요하고 이동할 때 필요하고
음.
아.
학교할 때 학교에서 필요하고 차에서 필요하고.
네네.
근데 그게 한 개밖에 지원이 안 되거든요. 그런 비용에 대한 부담도 많은데 거기에 치료 비용까지 더해지니까 경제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힘들어요.
음. 그렇겠죠.
예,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18살이 지나면서 오히려 성장이 그때서부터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척추가 한쪽으로 휘면서 우리 이정님 같은 경우도 아이가 100도 휘었다고 그러죠. 100도 휘었다는 거는 엉치하고 여기가 닿는다는 얘기거든요.
옆구리랑 거의 붙었다는 얘기예요.
저희 아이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서 거의 대부분의 이제 장애, 중증 장애 자녀들이 척추 수술하게 돼요. 이렇게 왜냐하면은 의료적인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장애가 점점 급격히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그 수술비에 대한 부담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건강에도 기본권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의 경제적인 거에 기본권을 가지고 저소득 차상위를 해서 지원하는 것처럼 건강에도 기본권이 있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건강에 취약하신 그런 국민들한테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국가에서 부모들한테만 책임을 지우지 말고 국가에서 어느 정도는 지원해줘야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저는 이번에 어쨌든 서울시에서 공공재활병원을 짓는다는 거에 정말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네.
오늘 이제 민주주의 서울의 성과를 알리기 위해서 두 분을 저희가 모셨는데 당장의 변화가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무겁고 죄송한 마음도 좀 드네요.
음.
아니, 그래도 발표 내용에 보면은 부지 선정을 위해서 올해 당장 7월부터 타당성 조사
네. 네.
예, 들어갔습니다.
하겠다라고 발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타당성 조사하시고 부지 선정하면은 병원은 지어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병원은 지어진다라고 저희는 확고하게 믿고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음.
야, 그 사실만으로도 저렇게 지금 행복하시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뭐 이분한테 할 얘기는 아니지만. 네, 알겠습니다.
서울시가 이렇게 좀 노력하는 모습만 봐도 일단 기쁘시군요.
그리고 건립하겠다라고 하셨으니까, 네, 뭐 시민이 공감하고 시민이 제안한 게 이 프로세스가 저희는 너무 좋은 게 이제 이런 어려움을 저희가 한 번도 얘기를 안 한 건 아닙니다. 중앙 정부에도 제언을
야.
네네네.
드리고는 했지만, 네.
아, 여러 루트로 그동안에 계속 목소리는 내왔지만,
네, 그렇지만 이런 병원이 건립되기까지는 그 여러 가지 절차를 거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시일에 그 테이블에서의 그런 진행 과정이 너무나 오래 걸리는데 이 민주주의 서울은 제가 작년 10월에 제안서를 올렸는데, 네, 이렇게 시민들의 공감과 호응을 거쳐서 거쳐서 이렇게 바로 답을 받고
네. 진짜 빠른 거네. 아.
음.
그 답을 토대로 해서 이제 정책이 세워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가장 빠른 길로 저희는 진입을 했다라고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이게 참 좋은 게 이 과정을 시민들이 이게 다 지켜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금 압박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죠?
그렇죠.
야, 욕 먹어, 빨리 좀 해. 뭐 이렇게 될 수 있다고.
그러면 시민분들이 조금 더 스트레스를 좀 주셔야 되겠네.
그러기 위해서는 더 많은 분들이 이걸 활용을 하셔야지.
네. 그러네.
예, 더 많은 분들이 들어가서 알고 있고 들어가서 글도 많이 보고 이 과정을 다 지켜봐야 더 압력을 느낄 수 있다는 거겠죠.
우리 알고, 네. 그렇죠. 그래서 서울시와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서울이 되는 거죠. 걱정 말아요 서울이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맑으셔, 이분은.
<laughs>
네, 하여튼 이런 단초 제공 많이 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작이 중요하니까요.
네.
네네.
자, 어쨌든 오늘 그래도 웃으면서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대단히 좀 감사한 일이네요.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장애인 부모의 최은경 회원님 그리고 이정욱님 이 목소리들을 다 잘 받아서 담으셔야 될 서울 민주주의위원회 민주주의 공론 기획 강윤경 팀장님까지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걱정 말아요 서울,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지고 있죠. 팟빵 채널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서울@팟빵.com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한 민주주의 서울 꼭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I Seoul you.
고맙습니다.